2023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조선 독점 생중계로 함께하는 하나은행 후원 23세 이하 아시안컵 예선전 대한민국 대 카타르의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백종범 골키퍼가 골문을 지킵니다. 민경현, 조성권, 조위제, 이태석의 백포라인. 자, 허리라인은 엄지성, 강현무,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 이진용, 전병관 선수와 오지혁 선수가 준비하고 있고요. 오늘 황선홍 감독의 선택을 받은 공격수는 광주 소속의 허율 선수입니다. 이제 카타르의 라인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세프 압둘라 골키퍼가 골문을 지키겠습니다. 압달라 실레크 하티, 모하메드 아이야시, 자셈 가베르, 사이펠딘 파드랄라, 압델라만 자키, 우사마 알타이리, 압둘라지즈 하산, 만수르 알 압둘라, 일레스 브리밀, 그리고 아흐메드 알라위가 나서는 카타르입니다. 카운트다운을 모두 끝내면서 킥오프를 통해 전반전 막이 올랐습니다.
네.
붉은색 유니폼의 대한민국이 왼쪽, 하얀색 유니폼의 카타르가 오른쪽에 포진하는 전반전입니다.
이 단기 토너먼트 대회, 뭐 아시안 게임 마찬가지고 올림픽 예선도 마찬가지지만 멀티 능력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자, 공간을 찔러줬습니다.
어허, 잘 봤어요.
기회예요, 오른발!
네.
자, 전병관 선수의 슈팅을 막아내는 압둘라 골키퍼입니다. 자, 이태석까지의 전달 상황도 좋았고요. 앞공간으로 향한 크로스 선택도 굉장히 뛰어났습니다.
네.
대부분의 선수들이 22살, 또 이 21살, 20살의 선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터치라인 플레이 좋습니다.
자, 이게 엄지성의 장점이죠.
엄지성 앞쪽 공간 찔러줬습니다.
자, 그리고 허율입니다.
허율에게, 허율 반대편 움직임이 있어요.
허율이에요. 자, 전병관인데요.
크로스 슛! 빗나갑니다. 전병관. 자, 전병관이 몸을 날려봤지만 그대로 벗어납니다.
네. 그러니까 워낙 우리 대표팀의 수비수들 기동력이 좋습니다. 조위제도 그렇고 조성권도 그렇고요.
네, 맞습니다. 길게 헤딩으로 밀어내는 조위제 선수. 자, 공중 경합 승률도 상당히 높은 승률을 보이고 있는 조위제 선수고요. 자, 강기훈 터치 끝까지 살려내고 있는 브리밀. 자, 중앙에서의 볼다툼 치열합니다. 이준영까지 가세해 봤는데요. 하지만 앞쪽으로 밀어주는 핫산. 두 명 사이에 올라옵니다. 오른발 슛!
오우.
펀칭! 백종범이 막아냈습니다. 서서히 올라옵니다. 측면. 자, 왼발 크로스 전병관 어디쪽!
자, 이거는
엄지성! 자, 돌아서면서 아크로바틱하게 좀 시도까지는 해봤는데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네.
자셈 가벨에게 순간적으로 속도를 높여보는 허율 선수입니다. 시레카 팀 가운데로 전개했습니다. 저 가서 밀어넣고 슈팅!
어허.
오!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자, 알라위 선수의 선제골. 자, 대한민국이 전반전 먼저 실점합니다. 자, 지금은 이 롱패스 시렐크 하팀의 패스를 곧바로 알라위가 원터치 이후에 오른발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기회가 없지만 아흐메드 알라위 선수가 이런 게 좋아요. 이 한 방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스트라이커입니다.
네. 알압둘라 오른발로 띄워줬어요. 오, 지금도 위기였습니다.
어어.
자, 조위제 선수가 잘 막아냈습니다. 다시 한번 알라위 선수 쪽이었기 때문에 위험했고요. 가운데로 자, 돌아서면서 핫산이 밀어주나요? 직접 몰고 들어갑니다. 4명의 수비, 5명의 수비. 오, 흘러가는 볼이네요.
이거 뭔가요?
위기입니다. 오, 다행입니다.
뭔가요?
왼쪽으로 빗나갔습니다.
아, 지금도 박스 안에서 대한민국 선수들이 4명이 에워싸는 상황이었는데 오히려 알라위 쪽으로 볼이 흘러갔습니다.
네. 네.
서로 확실한 마크맨에 대한 또 사인도 주고받을 필요성이 있겠고요. 잘 끌어냈습니다. 잘 돌려줬어요. 허율 선수가 돌려줬고 들어갑니다. 강현묵. 자, 다시 허율! 수비 받고 굴절됩니다. 자, 직접 왼발로 때려봤던 허율 선수입니다.
자, 허율의 장점이 한번 제대로 나왔습니다.
압둘라 골키퍼가 직접 프리킥을 처리할 준비. 자, 길게 처리했습니다. 조이제 헤딩. 자, 쫓아가면서 이준용 떠줬는데요. 다시 카타르 브리밀 가운데로 주고 들어갑니다. 알라위 선수인데 막아냈고 브리밀!
어우, 자, 이것도 놓쳤습니다.
브리밀의 슈팅 떴습니다. 자, 전반전 대한민국의 출발도 인상적이었지만 결국 카타르의 아흐메드 알라위의 골이 터지면서 0대1로 뒤진 채 후반을 맞이하게 된 대한민국입니다. 자, 이제 변화를 준 대한민국 후반전을 맞이합니다. 화면 오른쪽에 붉은 유니폼의 대한민국이 포진하고요. 하얀색 유니폼의 카타르가 화면 왼쪽에 포진하는 후반전입니다. 다시 이제 대한민국 이른 시간 또 동점골을 기대하면서 창원의 대한민국 축구 팬분들의 목소리가 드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두 선수 사이로 찔러봤던 이태석 선수 하지만 끊겼고요. 살려내면서 왼쪽 측면 갑니다. 엄지성입니다. 방향을 틀고 가운데로 이동하는 엄지성 전달해줬습니다. 자, 잡아놓고 슈팅!
자, 어우, 야, 괜찮습니다.
왼쪽으로 살짝 빗나갑니다.
잘 때렸어요.
네. 결국 전반 38분 실점하고 말았었고요. 원터치 알 압둘라. 자, 그리고 제치면서 들어옵니다. 알라위예요. 알라위 오른발 슛! 펀칭해냈습니다. 백종범. 자, 몸을 날리면서 걷어내는 백종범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파드랄라 선수의 위치에 걸리는 패스가 몇 차례 있었습니다.
맞아요. 굉장히 빠른 스피드를 가진 선수는 아닌데 위치를 잘 잡아요.
네. 자, 오른쪽으로 열어줍니다. 자, 대한민국 수비 재정비 필요합니다. 오른쪽에서 지금 공격 이어가고 있는 시렐크 하팀 오른발로 띄워줬습니다. 헤더!
어우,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자, 지금도 알 압둘라의 머리까지는 연결됐습니다.
네. 그라운드 컨디션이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
그렇네요. 네.
많이 파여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불규칙 바운드도 나오고 선수들이 방향 전환할 때 미끄러지기도 합니다.
네. 이럴 때 조심해야 되는데요.
네.
백힐로 일단 알 압둘라고요. 박스 주변에서 볼을 탈취해낸 카타르 왼쪽으로 전개하는 알 타이리 돌아섭니다. 알 압둘라 오른발! 네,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자, 대한민국 백종범 골키퍼가 다시 집중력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오른발! 네, 잘 밀어냈고 아직 볼은 살아있습니다. 자, 박스 안에서 짧게 돌려줬고요. 측면 오른쪽 이동하고 있는 하드미르 그대로 크로스를 넘어갔습니다.
자, 오늘 카타르의 대부분의 슈팅은 역시 20번 알라위 선수의 발에서 나옵니다.
네, 시렐크 하팀이 던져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박스 쪽으로 붙여줍니다. 헤딩 경합. 아, 뒤쪽으로 돌려놨는데요. 노!
이거 뭔가요?
실수가 나왔습니다. 자, 백종원 골키퍼가 한 번에 처리하지 못하면서 추가 실점까지 2대0으로 앞서가는 카타르입니다. 자, 아쉬운 순간입니다.
이 백헤딩이 바운드된 상황에서 그대로 백정모 골키퍼의 키를 넘겼습니다.
그러니까 공격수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헤더 경합에 임했고, 물론 수비수들도 잘 따라갔지만 요거는 결국에는 백종모 골키퍼와 수비수들의 사인 미스.
아, 네.
다시 토너먼트 단계에서 큰 시합에서 절대 나와서는 안 되는 실수가 나왔거든요.
네. 골은 아니었지만 실수가 나오면서 대한민국이 0대2로 끌려가게 된 후반입니다. 하지만 아직 시간 남아있습니다. 대한민국 일단 승점에 네. 자, 다시 뒷공간 한 번에 찔러줬고요.
자, 잘 줬어요. 잘 줬어요.
좋은 터치 왼발 슛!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홍윤상. 자, 끝까지 쫓아가고 있는 허율 선수 볼을 되찾아왔습니다. 백힐 좋아요.
자, 좋아요.
연결됩니다. 뒷공간 낮은 크로스 걸렸습니다. 다시 살려냅니다. 왼발 슛! 뜨고 말았습니다. 자, 허율 선수가 아주 부지런하게 백힐 그리고 왼발 슈팅까지 시도해봤습니다.
네. 카타르는 백 3 형태로 전환해서 백 5입니다.
네.
오른쪽에 교체로 들어간, 자, 엄지성인데요.
잘 돌아섰고요. 조졌습니다. 오른발 슛!
네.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엄지성.
아.
알야지디 가운데로 네, 백상훈 앞에서 돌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하.
마제르까지 연결됐고요. 왼쪽 측면으로 갑니다. 알압둘라. 박정우 선수의 수비. 가운데로 이동하는 알압둘라 오른발 슛!
어우.
네, 백종범 정면이었습니다. 백상훈, 이태석 왼발 크로스 올려줍니다. 자, 흘러갔어요. 가슴 트래핑 이후에 자, 허율이 밀어줬고요. 자, 오른발 슛! 골키퍼 펀치!
아우.
압둘라가 막아냅니다.
알 야지디 선수를 활용하면서 또 back four로 전환하는 굉장히 좀 유연성이 있는데요.
네. 자, 다시 왼쪽으로 꺾어주는 엄지성 선수고요. 이태석 원터치 크로스 박스 안까지 왼발 슛!
자, 어유.
벗어났어요. 아쉽습니다. 자, 몸을 치면서 잘 때려봤던 과정인데 허율 선수의 슈팅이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 2024 AFC U-23 아시안컵 예선 첫 경기. 자, 대한민국이 카타르를 홈에서 상대했는데 아쉽게 0대2로 패배했습니다.